2021년 9월 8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마음에 주시는 말씀은 시편 31편입니다. 그 가운데 5절, 6절, 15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진리의 하나님 여호와여, 나를 속량하셨나이다. 내가 허탄한 거짓을 숭상하는 자들을 미워하고 여호와를 의지하나이다. 나의 앞날이 주의 손에 있사오니 내 원수들과 나를 핍박하는 자들의 손에서 나를 건져 주소서. 하나님께 영을 부탁하나이다는 말씀을 읽으면 여러분은 어떻게 이해되십니까? 영어로 번역된 히브리 원어는 루아흐입니다. 루아흐. 네페쉬를 소프트웨어의 앱에 비유한다면 루아흐는 운영체제에 비유될 수 있겠습니다. 네페쉬는 창세기 2장 7절에 나오는 생령으로 번역이 된 단어인데요. 이거는 영어의 헬라어의 푸시케, 영어의 사이키에 해당된다고 이미 말씀을 드렸습니다. 정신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따르려면 하나님의 영을 받아야만 합니다. 하나님과 운영체제가 같아야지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오기 시작을 합니다. 하나님의 영을 받은 사람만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면이 재구조화되고 하나님께서 기대하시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을 받으면 어떤 사건에 대한 인식과 해석과 판단과 결단과 행동이 하나님의 말씀에 완전히 정렬됩니다. 성경은 이렇게 된 사람을 완전한 사람, 온전한 사람이라고 칭합니다. 구약은 노아와 야곱과 욥을 이렇게 평가합니다. 하나님은 영이십니다. 진실하십니다. 하나님의 영을 받으면 거짓이 싫어지게 됩니다. 거짓말하는 사람을 만나면 몸이 불편해집니다. 마음이 불편해집니다.
하나님의 영을 받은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만 의지합니다. 이런 사람의 미래를 하나님께서 지켜주십니다. 진리의 영을 받은 사람들은 거짓된 사람들에 의해 고통을 겪을 때 하나님께서 건져주십니다. 요셉의 삶이 그랬고 다니엘의 삶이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진실한 자를 사랑하십니다. 오직 우리의 남은 생을 진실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그리고 세상은 지금 온갖 거짓이 난무합니다. 참 무엇이 진실인지 알기가 어려운 그런 세상입니다. 오직 진실하신 하나님만 바라보며 진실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시죠. 아버지 하나님, 저희로 하나님의 영을 받고 진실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항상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